오늘 검사 하나가 아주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그래도 검찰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정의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어? 검찰이 제자리를 찾아 잘 될 수만 있다면 검찰을 그 폐지하는 건 능사가 아니라고 꼭 그 주장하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이번 상황을 보니 그런 얘기는 이제 더 이상 씨알도 안 먹힐 것 같고 본인들이 보기에도 이제 검찰은 완전히 망했고 어, 실제로 자기 부정을 해버렸기 때문에 앞으로 그 구속 기간과 관련해서 그 시간으로 헤아리지 않고 날짜로 헤아려서 수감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결할 것이며 어? 그분들한테 이거를 지금 적용하지 않고 이게 즉시항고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법원이 일자, 날짜로 계산하지 않고 시간으로 계산하겠다고 지금 하급심에서 판단을 했다면 상급심에서도 그거를 받아들여서 앞으로는 무조건 다 시간 계산으로 하겠다는 건지, 그 시간 계산을 하려면은 지금의 시스템을 어떻게 정비할 건지를 결국 대법원에서 확정해 주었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인데 그거를 포기해 버렸으니까 검찰은 스스로 지금 불법 감금한 사실을 인정한 거고요. 그러면 그간에 다른 사람들은 불법 감금한 게 없는지 이거 반드시 전수조사를 해야 됩니다. 전수조사를 해서 그 시간에 뭐 일 분이라도 착오가 있는 사람들은 다 석방해야 되는 거죠. 스스로 구속을 취소하고. 지금 어, 심우정이가 발표한 내용 중에 이 위헌적인 상황, 위헌에 대한 논란이 있, 있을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하지 않겠다 이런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다른 사람들은 위헌적인 상황에 방치해두고 지들의 두목이었던 윤석열이는 어, 인권을 보호해야 되니까 그, 어, 그런 저기 위헌적인 상황에 놓이면 안 된다라고 지금 하겠다는 건데 이거는 진짜로 어, 말 같지 않은 소리가 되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어, 어, 조치를 해야 되고 만약에 하지 않을 거라면 다 음, 사퇴, 사퇴해야 된다, 물러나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검찰이 아무리 저 정치적이 아니라고 아닌 정치적인 조직이 아니라고 어, 강변하고 싶어도 지금 이번 행태를 보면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시간을 끌었, 끌었다는 거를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고 즉시항고를 안 하는 결정을 내렸다는 거는 더더욱 어, 검찰 스스로 분개해야 될 일이고 어, 결정적으로 지들이 생각을 해봐도 이게 만약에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와 관련해서 혹은 과거에 정경심 교수와 관련해서 이런 문제가 제기됐다면 그래서 법원이 이 시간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구속을 취소했다면 과연 대검이 저렇게 장시간 회의를 하고 그 결과로 석방지휘를 하는 결론을 내렸겠느냐. 어, 누가 봐도 그렇게, 그렇게 했으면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어, 아마 그 결정 나오는, 나오자마자 십 분도 안 돼서 대변인이 즉각 반박 성명을 내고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즉시 항고를 했을 거다. 네. 그, 그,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더더욱 자괴감이 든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얼마나 지금 잘못하고 있는지, 얼마나 황당한 일이 생겼는지 지금 다 알고 있어요. 지금 그 법 앞에 평등의 원칙에서 비춰보자면 더더욱 지금 음, 다른 구속돼 있는 피, 피고인 피의자와 윤석열의 경우가 왜 이렇게 달라져야 하는 건지에 대한 그 명확한 입장을 법원이 내놔야 되고요. 그리고 그걸 내놓을 수 없다면 어, 지금 다시 시간 계산을 해가지고 어, 불법 구금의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석방해야 됩니다.